예, 이게 뭐 잘 안 보이시겠지만 그래도 <laughs> 예, 제가 운영하고 있는 홍선표의 고급 지식인데요.
예. 이쪽으로 얼굴을 좀 당겨주셔서. <laughs> 네.
아까도 저는 잠깐 뭐 책하고 비슷한데 저는 어떤 걸 만들 때 이슈는 잘 안 만들려고 그래요. 왜냐면은 이슈에 대해서 다루는 거는 어차피 언론이 하는 거고 그 되게 많아요.
음. 아.
무슨 무슨 일이 있었다 뭐 그리고 그런 것도 잘 안 합니다.
예, 예, 예.
뭐 이번 주에는 무슨 일이 있었다 뭐 그런 거 잘 안 하고 대신 보시면은 아니 뭐 안 보이시겠지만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네.
이게 보시면 손정의 그가 사업을 급성장시킨 전략 3가지.
손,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손정의 소프트뱅크 사장에 대해서 다뤘던 책들하고 손정의 그 사장이 예전에 2010년대 초반에 중앙일보에 20회에 걸쳐서 글을 기고한 게 있어요.
음,
그 내용을 바탕으로 쭉 읽은 다음에 그 중에서도 제가 3가지만 뽑아낸 거죠.
음,
손정의가 창업 8개월 만에 출판사를 차렸다는 사실 아무도 모르잖아요. 그리고 잡지를 8개나 냈었고 야후를 통해서 돈을 많이 벌자마자 그 미국의 그 당시 세계 최대의 그 PC 잡지하고 PC 박람회를 인수했다는 것도 사람들 잘 모르잖아요.
어, 아, 네.
근데 이 사람이 왜 그렇게 했는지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설명해 드린 거고, 이거 보시면 뭐 무인양품을 적자에서 부활시킨 3가지 전략. 이거 같은 경우에도 이거는 제가 이제 무인양품의 마스이 타다미스 사장이 쓴 책 무인양품은 90%가 뭐 구조다.
음,
그리고 뭐 그런 책들이 있거든요. 이 사람 그리고 대담했던 내용들이라든지 그런 걸 분석해서 얘가 어떤 식으로 했는지. 그리고 보시면 뭐 그냥 그리고 여기 이제 인기가 많았던 게 셰일 오일. 왜 미국이 앞으로도 계속 세계 최대 패권국으로 가는 건지 사실 그 근본을 보면 이제 에너지 문제가 있거든요.
음,
이제 더 이상 미국은 솔직히 말하면 남들한테 이제 아쉬울 게 없어요.
음,
지금 뭐 이란하고도 이렇게 막 하고 있잖아요.
음,
근데 과거였으면은 뭐 그 이란 지금 베네수엘라, 러시아 그런 데 다 이제 경제 제재를 하고 있는데 과거였으면 아무리 미국이더라도 이 세 군데 원유국, 산유국을 그렇게 못 하는데 이제는 거의 이제 뭐 그 석유를 그 수입할 그 의존도가 굉장히 떨어졌거든요.
자,
다 자체적으로 충당할 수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제 거에서는 이슈보다는 좀 약간, 왜냐면은 이슈를 안 타야 몇 년 뒤에 읽어도 그 콘텐츠로서의 그 생명력이 길거든요.
음, 그렇죠. 음,
왜냐면 뭐 오늘 있었던 일 다루면은 당장 내일만 돼도 의미가 없어지는 거잖아요.
음,
이게 과거가 돼버리는 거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런 컨텐츠를 만들고 있다는 거죠.
예.
예. 그래갖고 그 예, 예,
저는 이제 아까 자기소개 때는 말씀드리지 않았는데 2016년 말부터는 저희 한국경제신문과 네이버가 이제 합작해서 만든 네이버 판판이라는 곳에 와 있어요.
네, 네, 예, 네.
여기는 이제 주로 이제 농식품 쪽에 대해서 다루는 건데, 제 기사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전 2년 반 동안은 계속 이제 네이버 주제판을 통해 갖고 기사를 쓰고 있는데, 일단은 뭐 판판을 구독하시면은 제 기사가 이제 당연히 거기서 일하고 있으니까 정기적으로 나오고 있고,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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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더농부라는 블로그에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주로 이제 좀 경제나 경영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이제 농업 쪽을 다루더라도 다루고 있는 내용이 주로 이제 농식품 기업인들, 그러니까 약간 기업인들의 뭐 인터뷰라든지, 그리고 농식품 기업들이 적용했던 예를 들어서 뭐 국내 그 나주에 있는 어떤 그 정미소인데 거기서 뭐 새로운 상품을 만드는데, 사실 그런 거 보면 이게 진짜 우리가 경영학에서 배우는 블루오션 전략 그런 거거든요.
어, 네, 어, 네, 네, 예, 네,
그리고 뭐 저기 남양주 쪽에 있는 나물 공장을 가보면은 거기는 진짜 뭐 세스 고딘이 얘기했던 보랏빛 소가 온다, 그런 전략들을 그분들이 진짜 실천하고 계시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좀 관심이 있으시면은 그 판판을 구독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저 사실 이 책을 쓰기 전에 제가 공저로도 한 권 쓴 게 있었어요.
음, 네, 리치 파머, 예,
예, 리치 파머 한국의 젊은 부자 농부들이라고, 그거 같은 경우에는 인터뷰들 중에서도 좀 더 이제 그 귀농귀촌을 준비하시는 분이라든지 농식품 비즈니스에 관심 있는 분들 이렇게 모았거든요.
음, 음,
저만 쓴 건 아니고 저희 동료들하고 같이 쓴 거고, 그것도 이제 국립중앙도서관 이제 추천도서 됐으니까 이제 <laughs> 이제 괜찮은 이제 책이라는 평가를 받아갖고 그런 데서도 또 보실 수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그러면은 일단
<laughs> 예.
홍선표 기자의 써먹는경제상식, 그 다음에 공저로 된 리치 파머를 읽으시면은 네, 좀 더 많은 것에 도움을 얻을 수 있다.
예. 예.
네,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네요.
예, 예. 우선은 지금 하는 것처럼 뭐 유튜브, 팟캐스트, 블로그 통해서 경제와 경영에 대해서 좀, 왜냐면 사람들이 이런 거 되게 어려워하더라고요.
네,
근데 그거는 어려운 게 뭐 기초부터 차근차근 누군가 얘기해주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이에요.
네,
근데 일단은 저는 이제 다른 분들께 좀 경제라든지 그런 기업 경영에 대해서 쉽게 이해하실 수 있는 그런 콘텐츠를 쭉 만들 거고, 또 이제 아까도 얘기 드렸듯이 내년에는 이제 또 약간 특히 경영 쪽 내용을 묶어서 그 책이 또 한 권 나올 거고, 그런 식으로 계속 이런 활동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감사하게도 이 책이 나온 이후로 이제 라디오 방송국 한 군데서 좀 연락이 와갖고 이제 7월 달부터는 이제 매주 한 일주일에 그 토요일에 20분씩 나가갖고 좀 약간 경제 이슈가 아니라 진짜 경제 기본적인 개념들 그런 거에 대해 설명하는 이제 그런 것도 하게 됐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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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약간 이런 식으로 좀 활동 반경을 쭉 넓혀가고, 물론 그리고 회사 일도 당연히 열심히 해야 되고.
네. <laughs> 네네.
<laughs> 그래서 일단은 지금 하고 있는 걸 바탕으로 이제 더 많은 분들과 만날 수 있게 좀 해볼 계획입니다.
음, 네.
아, 이걸 멋지게 또 <laughs> 말씀드렸는데. 예, 오늘 이렇게 저를 초대해 주셔서 <laughs> 진짜 감사하고요.
네.
제가 항상 제 책에 쓰는 말이 있습니다.
음,
여기 설명 드릴 때 거침없이 파도처럼이라고 쓰거든요.
음,
그리고 사실 제가 요즘 이제 검도, 복싱은 좀 오래 했었고 8년 정도 했었고, 검도는 요즘 이제 올해부터 다시 열심히 배우고 있는데, 거기서 보면은 사실 이게 저도 알면서 잘 못하는 건데, 인생에서 항상 검도 도장 가면 관장님이 저한테 하는 말이 망설이지 말라는 말이거든요.
네. 네. 음,
망설이지도 말고 물러서지도 말고 후퇴란 없다. 그리고 검도 자체가 사람을 때리면 그냥 직선으로 쭉 가는 운동이에요. 쭉 어차피 망설임 없이 어차피 딱 한 번밖에 기회가 없기 때문에. 그래갖고 뭔가 하고 싶은 일이 있으시면은 좀 지금 당장 망설이심 없이, 사실 저도 이게 팟캐스트 처음 시작할 때도 사실은 저도 이제 주말마다 하는 게 좀, 주말마다 하고 그러는 게 좀 약간 부담이 되죠. 저도 좀 놀고 싶고 데이트도 해야 되고. <laughs> 그런데 <clears throat> 뭔가 하고 싶다 해갖고 뭔가 사람들한테 알리고 싶기도 하고 나도 내 브랜드를 얻고 싶기도 하다. 결국 자기가 해야만 합니다. 자기가 안 하면은, 자기가 안 하고서 내 인생이 좀 달라질 거라고 생각하는 거는, 그거는 진짜 <laughs> 그거는 이루어질 수 없는 생각이죠. 뭐 어떤 일이든 그냥 되는 건 없습니다.
음,
근데 저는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 거침없이 이제 파도가 밀고 나가듯이.
음,
근데 사실은 그러다가 이제 쪽팔림 당할 일도 많아요. 저도 인생에서 좀 그랬었는데 완전 쪽팔리고 아 내가 왜 그랬을까 하는데, 근데 했을 때와 안 했을 때 비교하면은 기본적으로는 했을 때가 후회가 훨씬 덜 남을 것 같아요.
음.
그래갖고 망설임 없이 나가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예.
네. 기자님 오늘 이렇게 바쁘신 시간 가운데 이렇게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예.
네. 이제 오늘 이제 기자님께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많이 들려주셨는데, 좋은 내용이었으면 좋겠고, 여러분들께도 좀 많이 진정성으로 와닿는 컨텐츠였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제 마무리를 짓고자 합니다. 혹시 기자님 끝으로 한 말씀 해주실 거 있으실까요?
아, 예. 저희 두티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주변에 많이 많이 알려주시면 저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저희 두티비도 구독해주시고 또 홍선표 기자님의 고급 지식이라는 유튜브 컨텐츠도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기획 촬영 편집의 한동석, 그리고 진행의 장두원, 그리고 오늘의 게스트.
예, 홍선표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